안녕하세요. 배추 생일이 얼마 안 남아서 파티 준비를 할 건데요. 오늘 좀 아침에 눈이 일찍 떠져서 지금 하려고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요. 이걸 꼭 올리고 말겠어. 이거 막 소개해볼게요. 이거랑 이거는 인스타그램에서 11월 생일인 강아지 모여라 이런 이벤트에서 당첨이 됐어요. 그래서 보내주셨는데 이제 뜯어볼게요. 자, 뜯으면 이렇게 이쁜 접시랑 이거 잘 나오나? 가랜드, 그리고 엄청 큰 풍선. 이거는 뭐지? 이 풍선을 여기 끼우는 건가 봐요? 이건 뭐지? 이게 이건 것 같아. 모르겠어. 불어봐야 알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를 일일이 불려면 힘드니까 작년 배추 생일 잔치 때 사놓은 거거든요. 요게 풍선 이렇게 봐봐요. 여기에 풍선을 꽂고 이렇게 해서 넣는 거. 요거를 쓸 예정입니다. 그리고 작년에 쓰다 하다 남은 것도 쓸 수 있으면 써보고, 그리고 이거 또 작년에 접시 수백 개. 이제 여기에다가 아무튼 파티 이렇게 먹는 거나 이렇게 올릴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면 이거를 먼저 해볼게요. 조그만 거를. 그게 낫겠지? 자, 여기에다 이걸 이렇게 꽂아요. 그래서 짠. <laughs> 잠깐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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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자, 자. 이걸 손을 붙잡고 해야 되나 보다. 자. <laughs> 짜잔. 그렇지. 짜잔. 이만하면 되나?
제가 이거를 배추 유튜브를 가능하면 이제 제 목소리 나오는 것도 오글거리고 저는 얼굴도 나오기 싫고 하여튼 부끄러움이 많거든요. 근데 오, 됐습니다. 그죠? 좀 더 해야 될까? 됐지? 아니 그래서 저는 제 목소리 들어도 막 너무 싫고 영상 속의 목소리 가능하면은 그냥 다 그냥 배추 <laughs> 배추 귀여운 영상이나 이렇게 틀고 자막으로 다 하려고 했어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수줍어서 그래봤자 나중에 나만 손해다. 이거 다 추억인데. 그래서 그냥 목소리 나오기로 했어요. 이거 벗는 게 너무 아픈데? 손이? 하여튼 이렇게 수십 개를 불어서 묶을 예정이에요. 짠. 그러면 이거 큰 걸 먼저 하는 게 낫겠다. 이게 파티 데코 은박풍선인데 이거 뭘까요? 입을 불라는 건가? 그러겠죠? 엄청 큽니다. 하지만 나는 이게 있으니까 이거를 또 할 건데 어디다 하는 건지를 사실은 제가 이런 거 잘 못해요. 응, 여기도 여기 표시가 있어요. 이렇게 넣으라는 거겠지? 아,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.
보자. <laughs> 이 뭐지? 설명서에 뭐라고 써있는지 알아요? 보이나? 셀카라 반대로 보여요? 뭐라고 보이냐면 경고! 천둥 번개시 또는 <laughs> 고압선 근처에서는 사용금지. 지하철역, 전철역 및 고전압 설비 근처에서는 사용금지. 헉, 그렇구나. 아니 근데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다. 가급적 공기 펌프나 헬륨 주입기를 이용해 풍선을 불도록 하며. 이거 공기 펌프인데? 이건 이따가 배추 애비한테 하라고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해야겠다. 귀여워. 그거는 이렇게 꽃 모양 풍선인가 봐요. <laughs> 이렇게 생겼네? 귀엽죠? 이 뜯어서 여기에 넣는 건가? 여기를? 제가 알아냈어요. 이걸 이렇게 올리면 여기에 오케이. 여기에 이거 넣어서 바람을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. 오! 해볼게요. 응? 더. 자, 다시. 아, 이렇게 손 잡고. 뭐야? 참. 아. 이게 너무 지금 힘든데. 뭐야? 아! 아이고, 빨대 괜히 준 게 아니라 여기 이거를 이렇게 꽂아서. 아니요. <laughs> 자, 이거는 자, 이것도 제 생각에 배추 애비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저는 그냥 작은 거 풍선 이거 불고 이거 작은 거 요거 해서 이건 이렇게 해서 보십시오. 네, 요거 가랜드를 이걸 해볼게요. 근데 그동안에는 있는 배추 영상에 음악만 넣고 자막만 넣었는데 이렇게 말하면서 찍는 게 처음이라 지금 잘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어차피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요거 보는 분들이 어차피 다 배추 친구거나 아니면은 나의 친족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좀 서툴러도 올리려고요. 아니, 오늘도 올리고 막 그냥 아무나 막 올려야겠어요. 배추 귀여운 거를 그냥 막 올려야겠어. 막 제가 앞으로 좀 자주 올라올 예정입니다. 그냥 누구야, 우리 가족들만 봐도 다 이게 추억이 남고 좋은 거니까 그냥 막 올려야겠어. 자, 해피. 짜잔! 아, 내 팔밖에 안 보이네. 짜잔! 완성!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알록달록. 이제 다른 풍선 못한 거 그거 공기 넣어서 이제 꾸며보도록 할게요. 안녕. 이거는 배추 생일 케이크인데 지금 냉동실 들어갔다 나오고 막 이래서 얼굴이 좀 쪼개졌어요. 그리고 <laughs> 배추는 배추야! 이거 먹어봐! 냠냠이! 에? 배추야, 저 먹는 거야. 응? 줘볼까? 먹어볼까? 귀. 자, 배추 귀털 부분. 먹어볼까? 그렇지. <gasps> 어, 맛있어. 맛있죠? 배추 여기 와서 먹어. 응?
배추야, 여기 와. 와서 먹어봐. 에잉, 뭔가 겁이 나나 봐. 커서. 쪼개줘야 먹을라나? 배추, 이거 먹자. 자, 와서 먹어봐. 그렇지, 그렇지. 맛있긴 한가 보다. 응. 여기 손에 더 있는데? 여기 막 자기 접시에 잘라줘야 얘는 먹을란가 봐요. 잘 먹어서 다행이다. 더 줘? 자, 같이 좀 사진 한번 찍어보고 싶어. 좀만 기다려봐, 쭈. 쭈. 가버렸다. 옳지, 옳지, 옳지. 아, 잘하네. 배추 앉아. 옳지. 기다려. 기다려. 아유, 무서워. 하지마. 응. 안녕해. 안녕. 아까 그 케이크를 자른 건데요. 통으로 된 거는 무서워해서 자기 그릇에 이렇게 자르면 먹을란가 하고. 헉, 오, 온다, 온다. <laughs> 좀 먹어봐. 아이, 잘 먹네. 잘 먹네. 어머나, 저 큰 걸.
배추는 아마 이런 강아지용 케이크를 처음 먹어보는 걸 거예요. 저희가 작년에도 그냥 배추 모양인데 사람들 먹는 케이크로 했었고, 약간 간식을 그렇게 많이 주는 편이 아니라 그래서 아마 지금 굉장히 <laughs> 맛있나 봐요. 예, 이거 먹었으니까 이따가 밥을 덜 줘야겠다. 저 그릇에 있네? 응? 저는 처음 줘보는 거라 입에 맞을까? 이 걱정도 했고 다 먹을 수 있을까? 이랬는데 이렇게 잘 먹는 거 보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너무 다행이다. 다 먹었어? 진짜 다 먹었어? 아, 저 뒤에 옷 난리네. 삐쭈, 맛있었쇼? 내일도 또 먹자. 응, 안녕해. 안녕. 너무 진짜 신나네, 배추. 배추야, 너 생일이야? <laughs> 오늘 너 생일이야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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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지 마. 어두우니까. 아, 이거 좋아라. 쉬도 하고. 오, 이 시간에 보니까 좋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자, 배추한테 한마디 해보세요.
배추야, 오래오래 건강해라.
끝이야?
응.
<laughs> 나도 이렇게 말하는 거 잘 못하겠어. 차라리 글로 쓰는 건 할 수 있는데. 배추야, 가버리네? 우리 내년에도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자. 응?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아니, 이런 거 막 뭐 영상 편지 하더만. <laughs> 하지 마, 하지 마. 가자! <laughs> 아, 웃기다. 이제 안녕, 안녕해, 안녕, 안녕. <laughs> 아, 이뻐. 우와, 되게 이쁘다. 어?